지금만 할까?
안녕하십니까?
이거 네가 뭘 하든 힐을 못 받거든.
5, 4, 3, 2, 1.
지금 해야겠네 그럼.
저기 오리사 준비를 못 하겠다. 오리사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제공권 확보합니다.
나쁘지 않아.
지원 감사드립니다.
거기 그거 있어. 겐지 있어. 야, 저기 바스, 저기도 바스네.
당신 곁에 있어요.
야, 어디서 싸우는데 애들이 다 어디 갔냐?
옆에 옆에 옆에. 와 씨, 이게 죽네.
예.
나이스.
와, 바스가 죽었네.
깔끔하진 않아도 해결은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게 파라지.
반갑습니다.
여기 나왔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이게 양각이지.
비비.
게이드.
오, 먹혔다, 씨.
왕.
시스템 지원 감사.
아, 디바가 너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이고, 좀만 좀, 아, 천천히 좀 하지, 씨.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화물 조금 뒤라서.
응, 밀어 밀어 밀어.
디바에 엄청 막히고 있거든?
너가?
응.
괜찮아. 아무것도 못 했잖아 지금. 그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아, 되게 멀리 던졌구나.
오?
아, 바로 앞에 터질 줄 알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이게 뭔 각폭이야?
아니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너무 방벽이 약했다 내가. 공 쓰고 자리야로 바꿀까 아니면 지금 자리야로 바꿀까 그냥? 아 자리야 할게.
아니, 이거 씨발 힐러 조합 때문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쉽긴 한데. 얘는 나쁘지 않은데 너? 내가 보기에는?
아니, 이게 아예 딜을 못 넣어. 내가 디바 때문에 지금.
너 공 쓰면 내가 이거 어쨌든 방벽 줌.
감사드립니다.
그냥 쩔로 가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오케이.
뭐야? 아 솜브라. 아니 뭐야 솜브라 송하나.
아, 이거 조금 밀어두고 싸우자. 나 그냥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멀리 있을게.
아 다 왔네. 거의 다 왔네. 얘네 힘 없잖아.
근데 왜 힐러들이 붙지도 않냐? 일단 아무도 안 죽어.
너 뭐 하면 방벽 줄게. 콜해. 오오오. 막았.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아, 이거 죽겠네. 이거 죽진 않아.
메르시한테 들어가.
제대로 손맛을 보여줬네요.
아이씨.
이게 파라지.
파라 너무 좋은데?
이게 파라지 새끼들아.
아니 이렇게 시원한 <laughs> 시원한 게임이었다고 이게? <laughs> 와우.
야, 힐러들 진짜 씨. 이게 맞냐 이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뭐 부활도 하고 했으니까 메르시는 그냥. 아 이게 좀.
나한테 안 붙는다고. <laughs>
아 그래? 이게 의문이네. 이거 왜 두 명이나 죽었지? 근데 일리아리는.
아니 나는 약간 네 바로 뒤쪽에 터질 거라고 생각하고. 왜냐면